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학 경쟁력의 한 지표가 되는 교수 1인당 연구비가 높은 대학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본 자료는 대학 알리미에 공지된 2023 대학정보공시자료를 참고하였으며 전국 대학 중 2025학년도 모집 정원 500명 이상의 종합대학과 과학기술 특성화 대학 등 총 160여 개의 대학을 조사 대상으로 하여 전국 100위권까지 알아봅니다. 본 자료의 조사 대상 대학 총 164개 대학의 교수 연구비 평균은 연간 8,269만 원으로 나타났으며 과학기술 특성화 대학의 교수 연구비는 평균 연구비보다 5배 내지 9배가 많았습니다. 교수 연구비는 대학의 경쟁력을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 중의 하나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1위에서 5위권입니다. 카이스트 7억 8,079만 원, 포스텍 7억 4,844만 원, 지스트 4억 7,621만 원, 유니스트 4억 5,475만 원, 연세대학교 3억 2,575만 원. 6위에서 10위권입니다. 성균관대학교 3억 1,001만 원, 서울대학교 2억 8,441만 원, 고려대학교 2억 7,635만 원, 한양대학교 2억 4,375만 원, 한양대 에리카 2억 2,481만 원. 11위에서 15위권입니다. 아주대학교 1억 9,064만 원, 전남대 이캠 1억 8,499만 원, 서강대학교 1억 7,746만 원, 전남대학교 1억 7,363만 원, 중앙대학교 1억 7,043만 원. 16위에서 20위권입니다. 전북대 1억 6,715만 원, 한국기술교육대 1억 6,134만 원, 인하대학교 1억 5,972만 원, 충남대학교 1억 5,935만 원, 세종대학교 1억 5,676만 원.
21위에서 25위권입니다. 국립부경대 1억 5,287만원, 차의과대학 1억 4,651만원, 건국대학교 1억 4,619만원, 한국해양대학교 1억 4,449만원, 충북대학교 1억 4,189만원. 26위에서 30위권입니다. 광운대학교 1억 4,173만원, 상명대학교 1억 3,937만원, 동국대학교 1억 3,936만원, 이화여자대학교 1억 3,638만원, 서울과기대학교 1억 3,608만원. 31위에서 35위권입니다. 경희대학교 1억 3,451만원, 한국항공대학교 1억 3,421만원, 서울시립대학교 1억 3,395만원, 부산대학교 1억 3,147만원, 울산대학교 1억 2,749만원. 36위에서 40위권입니다. 국립목포대학교 1억 2,571만원, 국민대학교 1억 2,480만원, 국립금오공과대학교 1억 2,454만원, 강원대학교 1억 1,971만원, 가천대학교 1억 1,815만원. 41위에서 45위권입니다. 경북대학교 1억 1,763만원, 숭실대학교 1억 456만원, 제주대학교 1억 442만원, 국립군산대학교 1억 333만원, 국립목포해양대학교 1억 193만원. 46위에서 50위권입니다. 경상국립대학교 1억 139만원, 국립순천대학교 1억 135만원, 국립공주대학교 9,799만원, 국립창원대학교 9,397만원, 국립한국교통대학교 9,322만원. 51위에서 55위권입니다. 국립한밭대학교 9,319만원, 인천대학교 8,909만원, 조선대학교 8,794만원, 명지대학교 8,566만원, 한림대학교 8,557만원.
56위에서 60위권입니다. 단국대 천안캠퍼스 8,548만원, 단국대학교 8,436만원, 영남대학교 7,905만원, 국립안동대학교 7,786만원, 숙명여자대학교 7,462만원. 61위에서 65위권입니다. 청운대학교 6,943만원, 전주대학교 6,893만원, 한경국립대학교 6,858만원, 한국공학대학교 6,831만원, 가톨릭대학교 6,763만원. 66위에서 70위권입니다. 원광대학교 6,639만원, 연세대 미래캠퍼스 6,532만원, 동신대학교 6,407만원, 고려대 세종캠퍼스 6,372만원, 홍익대학교 6,370만원. 71위에서 75위권입니다. 중앙대학교 다빈치 캠퍼스 6,171만원, 을지대 2캠퍼스 6,022만원, 한국교원대 6,001만원, 서경대학교 5,809만원, 인제대학교 5,627만원. 76위에서 80위권입니다. 순천향대학교 5,476만원, 대전대학교 5,374만원, 홍익대 세종캠퍼스 5,334만원, 한동대학교 5,315만원, 국립강릉원주대학교 5,229만원. 81위에서 85위권입니다. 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 5,117만원, 안양대학교 4,974만원, 계명대학교 4,960만원, 경기대학교 4,905만원, 강원대 2캠퍼스 4,889만원. 86위에서 90위권입니다. 서울여자대학교 4,652만원, 건양대 2캠퍼스 4,577만원, 동아대학교 4,560만원, 대구가톨릭대학교 4,284만원, 청주대학교 4,269만원.
91위에서 95위권입니다. 대진대학교 4,195만원, 호서대학교 3,972만원, 한국외국어대학교 3,928만원, 동의대학교 3,859만원, 한남대학교 3,850만원. 마지막으로 96위에서 100위권입니다. 덕성여자대학교 3,775만원, 상명대 2캠퍼스 3,757만원, 삼육대학교 3,702만원, 건국대 글로컬 3,646만원, 건양대학교 3,602만원. 이상으로 2023년도 대학정보공시 자료에서 나타난 대학별 교수 연구비 현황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